이야, 이 토종벌인데 크기가 양봉하고 똑같습니다. 오, 지금 제 봉장에 도, 도봉을 들어온 놈들인데, 이야, 크기가 토종벌인데도 불구하고 동양종 꿀벌이라고 하죠. 동양종 꿀벌인데 양봉하고 크기가 똑같습니다. 이야, 굉장히 큰데? 지금 요거 같은 거는 양봉, 요 놈은 양봉이거든요. 서양종 꿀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양종 꿀벌입니다. 근데 크기가 어, 양봉하고 비슷합니다. 요거는, 요거는 작죠. 토종벌인데 굉장히 작아요. 응, 조그만해. 요놈은 조그만한데 요놈은 등치가, 등치가 좀 있습니다. 꼭 양봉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이 안에들 종자가 다른가 본데? 지금 제 봉장에 들어오는 요놈도 지금 작은 놈들이거든요. 등치가 작은 놈들인데 야들 같은 경우는 등치가 크고, 야, 토종벌 종류가 큰 게 있다라고 하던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놈 작은 놈들이 있고 또 어느 정도 크기가 양봉하고 비슷한, 서양종 꿀벌하고 비슷한 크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서양종하고 동양종하고 같이 지금 들락날락 하는데 이게 보면 차이가 팍 나거든요. 동양종하고 서양종하고, 자, 그 차이가 팍 나죠. 작습니다, 이건. 근데 요 놈은, 아, 제 말벌 또 잡아가네. 요 놈은 동양종인데 크기가 굉장히 커요. 생각보다 큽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는 서양종 꿀벌이 와서 도봉을 치고 가는 데인데 딱 보면 굉장히 작아요. 동양종 꿀벌이. 여기 서양종 꿀벌이고 크기가, 크기가 서양종 꿀보다 야는 작거든요. 등치가 굉장히, 야에 비해서 야가 등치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차이가 팍 나죠. 이렇게 둘이 붙어 있으니까. 등치가 작은데 여기에 있는 동양종 꿀벌은 등치가 작은 편입니다. 여기에 있는 놈들은 어, 등치가 커요. 거의 서양종, 서양종 꿀벌하고 동양종 꿀벌하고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들도 굉장히 큰 편이고, 우리나라 본래 토종, 토종 동양종 꿀벌이 등치가 크다고 하는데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작은 놈도 있고 큰 놈도 있고. 제가 지금 야네들 도봉을 칠 때 이 안에 말벌이 들어가기 때문에 말벌이 못 들어가게 딱 꿀벌만 들어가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거 못 봐라. 지금 들어오는 중국산 동양종 꿀벌보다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본래 있던, 어, 동양종 꿀벌이 크기가 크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동양종 꿀벌하고 서양종 꿀벌하고 크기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동양종 꿀벌이 서양종 꿀보다 아주 작은 것도 있고. 그러면 지금 제 봉장에 들어오는, 어, 동양종 꿀벌이 두 종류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서양종 꿀벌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크기가 비슷해서 유심히 봤더니 동양종 꿀벌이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현재 들어오는 건, 아, 중국, 중국산, 중국산 동양종 꿀벌이라고 하는데 그놈은 크기가 작고, 본래 우리나라에서 살아있는 동양종 꿀벌은 크기가 좀 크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봉장에 들어오는 동양종 꿀벌 크기가 다르다.